오늘은 제리가 병원으로 가는 날이에요. 작은 몸집에 큰 사랑을 담고 있는 제리, 그 특별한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제리는 4살 된 치와와 남자아이예요. 중성화 수술도 완료되었고 지금은 임시보호 중이랍니다. 하지만 곧 평생 가족을 만날 준비를 하고 있어요. 사람을 정말 좋아하는 애교쟁이라서 처음 보는 사람에게도 쉽게 다가가는 용감한 아이랍니다. 먹는 것도 무척 좋아하고 무릎 톡 차지는 제리의 특기예요. 건강 상태도 정말 잘 관리되고 있어요. 종합 백신부터 광견병 예방접종까지 모두 완료했답니다. 오른쪽 눈에 작은 상처로 백탁이 있지만 시력에는 전혀 지장이 없어요. 오늘 슬개골 탈구 수술을 마치고 나면 앞으로는 더 튼튼하고 건강해질 거예요. 제리는 지난해 10월 부산의 불법 번식장에서 구조되었어요. 크기와 성별에 상관없이 뒤섞여 살며 더위와 추위, 굶주림에 시달려야 했던 곳이었죠. 그동안 얼마나 힘들었을지 생각하면 마음이 아파요. 제리는 그곳에서 많은 것을 이겨냈고 지금은 따뜻한 집에서 사랑받으며 새로운 삶을 준비하고 있어요. 다만 그때의 트라우마 때문인지 배를 보이는 자세로 안기는 걸 싫어해요. 조금씩 신뢰를 쌓아가면 괜찮아질 거예요. 제리는 책임감 있고 세심한 보호자와 정말 잘 어울릴 거예요. 예를 들어 건강 기록과 일정을 꼼꼼히 관리하는 ISTJ, 반려견을 가족처럼 아끼는 ISFJ, 제리와 깊은 교감을 나누고 싶어하는 INFJ, 즉흥적으로 산책을 즐기는 ESTP, 창의적인 훈련 방법을 시도해보는 ENTP 같은 분들요. 경제 수준이나 가족 형태는 크게 중요하지 않아요. 혼자 사는 분이든 대가족이든 제리를 따뜻하게 돌봐줄 분이라면 누구든 좋답니다. 단 제리의 안전을 위해 이중문이 있는 집이면 더 좋겠죠. 오늘 제리는 더 건강한 미래를 위해 병원에 입원합니다. 밝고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만날 날을 기다리며 평생 함께할 가족을 찾고 있어요. 작고 소중한 제리는 여러분의 사랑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입양 문의는 도로시 지켜줄게로 부탁드릴게요. 연락 방법은 아래 설명에 추가해 두겠습니다.